창조적 전환, 삼성경제연구소 간. 이 책의 목차는 챕터 일에서는 기존 사업을 재해석하라. 챕터 이 빅 사이언스를 상업화하라. 챕터 삼 미개척 유망 분야를 발굴하라. 챕터 사 새로운 엘도라도 신흥시장을 공략하라. 챕터 오 이젠 알앤디에서 한 발 나가 씨앤디로 승부하라. 챕터 육 감성에 호소하라. 챕터 칠 글로벌 엠앤에이로 눈을 돌려라. 챕터 팔 위험을 감수하고 실패를 인정하라. 챕터 구 다양성을 보호하고 공유 문화를 만들어라. 챕터 십 글로벌 인재를 확보하라입니다. 프롤로그, 비즈니스 삼 점 영 시대입니다. 비즈니스 일 점 영은 분업과 표준화의 시대였습니다. 천구백십일 년 과학적 관리법을 제창한 프레드릭 테일러의 테일러리즘과 천구백십삼 년 헨리 포드가 확립한 컨베이어 시스템으로 상징되는 포디즘을 기반으로 현대식 대량 생산 체제가 확립된 시대입니다. 즉 지엠과 포드가 나왔던 시절입니다. 비즈니스 이 점 영은 진보와 혁신 시대입니다. 피터 드러커와 마이클 포터 등 경영학의 대가들이 주창한 전략으로 혁신 경영 바람이 본격적으로 불어닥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벤치마킹, downsizing, 식스시그마 등 다양한 기법들이 쏟아져 나온 경영의 르네상스 시대입니다. 즉 지이와 인텔이 예, 확립한 시대입니다. 비즈니스 삼 점 영은 창조와 혁명의 시대로 창의와 상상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사업 기회를 만드는 것이 경영 키워드입니다. 이 시대의 대표적인 기업은 구글과 애플입니다. 챕터 일 기존 사업을 재해석하라입니다. 시장 환경의 변화는 업의 특정 특성마저 바꾸어 놓았습니다. 경쟁력의 가지 뻗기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때로 비즈니스 모델 혁신이 기술 혁신보다 더 중요합니다. 챕터 일 기존 사업을 재해석하라. 홈 네트워크 허브로 진화 중인 피에스쓰리입니다. 쓰리디는 가상현실 홈이고 거실은 피에스쓰리고 방송사 야외 휴대용 피에스피입니다. 무선 연결에 의해서 거실 피에스쓰리 시대입니다. 아이피티비가 등장하고 이에 따라서 쇼핑과 브이오디 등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구니기타 알앤디 센터장은 피에스쓰리는 단순한 게임기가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머신으로 진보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온라인 게임기만 있으면 거실이 전 세계로 통하는 네트워크의 중심이 되는 세상이 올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네트워크 허브 사업이라고 칭할 수 있습니다. 시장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업의 특성이 바뀌고 있는데 따른 것이라 해석할 수 있습니다. 미쓰비시의 새로운 경쟁력은 종합 능력에 있습니다. 과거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과 일본의 종합 상사들은 무역업을 앞세워서 명성을 날렸지만 지금은 대부분 간판을 바꿔 달거나 사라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미쓰비시 상사는 여전히 일본 일 위의 종합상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비결은 뭘까요? 신속한 비즈니스 모델의 교체에 있습니다. 글로벌 정보력이나 여러 분야의 정통한 인재들, 종합적인 기획 능력 등을 결합해 새로운 사업을 발굴해내는 데 초점을 맞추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신에너지와 환경, 의료 주변기기, 금융 등을 핵심 사업으로 선정하였고 이러한 사업 분야에서 현재 가장 돋보이는 것은 바로 신에너지 환경사업본부입니다. 이러한 사업본부 아래 신에너지, 탄소 배출권, 환경, 물 등 부문별 조직을 설치하고 이를 통해 수년간 태양광, 바이오 연료, 연료 전지 등의 활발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미쓰비시 상사는 교토의 의정서가 발표된 이천오 년 이월보다 훨씬 이전부터 탄소 배출권 사업에 뛰어 주도권을 잡을 수 있었으며 수도 사업의 민영화와 민관과 연계한 비즈니스 모델도 구축하고 있고 그 결과 최근에 유가 폭등이나 환경 파괴 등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었고 지금은 상당 부분 실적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챕터 투 빅 사이언스를 상업화라입니다. 정부 및 대학과의 돈독한 협력 관계가 상업화의 열쇠가 됩니다. 상상력의 인큐베이터 대학을 지원해야 합니다. 연구소 기업 백만장자 연구원은 꿈이 아닌 겁니다. 챕터 투 빅 사이언스를 상업화라입니다. 거대 과학 빅 사이언스는 지난 이십 세기 후반에 떠오른 대표적인 과학활동 형태입니다. 투자비가 수천억 원이 들 정도로 프로젝트 규모가 큽니다. 기초과학적 특성과 공공성이 강조됨으로 대부분의 연구활동이 정부 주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초 물리학과 우주개발, 바이오 분야 등에서 거대 과학의 연구개발 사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천팔백사십칠 년에 창업한 뒤로 기초과학을 상업화해 관련 제품을 그룹의 핵심 성장 엔진으로 삼아온 대표적인 기업이 지멘스입니다. 이 지멘스의 성공 비결 첫 번째는 정부 및 대학과의 돈독한 협력 관계를 유지한 것이고, 두 번째는 시장의 관점에서 접근하였다는 점입니다. 빅 사이언스를 상업화라 내용 중에 거대 과학을 상업화하는 일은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가장 큰 걸림돌은 천문학적인 금액의 투자비, 기초과학 기술을 실제 제품으로 만든 대형 프로젝트 대부분이 정부 주도로 이루어진 까닭이 여기에 있습니다. 요즘엔 정부가 기초과학을 주도하고 민간 업체가 이를 상업화하는 윈윈 사례가 속속 늘고 있습니다. 빅 사이언스와 공공기술을 상업화하는 데 성공한 사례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인간 게놈 프로젝트 기반의 신약 사업이 그렇고, 군사위성 기술을 활용한 위성 항법 장치 지피에스가 그렇고, 고, 고상, 고화상 위성 지도를 이용한 구글 어스가 그렇고, 기초과학 기반의 자기 부상 열차 사업이 그렇고, 방사능 업체가 개발 중인 저궤도 우주 관광이 그렇고, 군사용으로 개발된 위그선 프로젝트가 빅 사이언스와 공공기술을 상업화하는 데 성공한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거대 과학을 상업화하는 과정에서 첫 번째는 창의력이 중요합니다. 수많은 황당한 상상 속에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튀어나오고 이 중 일부가 실제 상품 개발로 연결돼 산업과 생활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술 상용화입니다. 기존 기술을 상용화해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것입니다. 기술 상용화를 위해 아이디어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평가하는 단계에 N, 니즈 수요와 A, approach 접근 방법과 B, benefit 소비자의 혜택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C, competition, 국제 경쟁력 등의 사업 진행 방식을 적용함으로 해서 각 단계마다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대입하게 되면 수요, 수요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접근 방법이 됩니다. 세 번째는 정부의 단계적인 지원입니다. 정부가 대학이나 연구소 등에 직접 투자를 확대하고 이들과 기업 간 교류를 활성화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챕터 삼 미개척 유망 분야를 발굴하라입니다. 주력 사업도 팔아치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창의력으로 시장에 혁명을 일으키는 기업만이 살아남는 겁니다. 직원들의 아이디어가 곧 기업의 미래인 것입니다. 창조 바이러스를 조직에 퍼뜨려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카멜레온식 변화가 아니라 나비처럼 과감하게 변태하는 기업만이 미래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듀폰의 생존 비결은 과감한 변태에 있었습니다. 신시장 개척을 위해 기업이 갖춰야 할 능력은 바로 창의력입니다. 창의력을 바탕으로 시장에 혁명을 일으키는 기업만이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일본의 도요타의 모빌리티 로봇이, 로봇이 그 예입니다. 기업의 최고 경영자는 최고 상상 책임자가 되어야 합니다. 창조적 신사업의 발굴은 창조성과 창의성의 토양 위에 가능합니다. 창조적 유전자를 가진 인재를 뽑고 창조와 창의라는 바이러스를 조직 안에 퍼뜨려 머릿속에만 머물던 상상을 현실로 끌어내는 회사만이 미래의 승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최고 경영자의 창조적 리더십과 추진력이 꼭 필요한 요소라 할 수 있는 겁니다. 챕터 사, 새로운 엘도라도 신흥시장을 공략하라입니다. 신흥국 자회사가 모기업을 먹여 살리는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싸구려와 저가 모델은 다른 것입니다. 철저한 현지화가 황금알을 낳게 됩니다. 향후 세계 시장은 사억 명 이상의 새로운 중산층이 형성되는 신흥시장 위주로 재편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새로운 성장 원천을 찾기 위해서 떠오르는 신흥시장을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업 분야를 창조적으로 전환하기 위한 기회는 급속도로 성장하는 신흥시장에서 발견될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신흥시장에 떠오르는 중산층은 매우 역동적입니다. 이들 신흥시장의 새로운 소비 계층은 그를 공략하려면 면밀한 전략과 적극적인 투자로 시장을 선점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흥시장을 글로벌 경영에 반드시 필요한 기술은 필요한 기술, 인적자원의 원천으로 인식하고 제품 설계부터 유통, 브랜드 관리까지 철저히 현지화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흥시장 중 가장 폭발력 있는 성장세를 구가하는 나라가 인도입니다. 마루티 스즈키 자동차 회사, 생활용품 회사 힌두스탄 유니레버, 오토바이 회사 히어로 혼다. 이들 기업들의 성공 비결을 보면 인도 등 신흥시장을 일찌감치 기회로 인식하였습니다. 저가화 기술을 확보해 다양한 저가 상품 포트폴리오를 갖추었습니다. 현지화입니다. 유니레버는 마케팅을 소비자 니즈에 맞춰서 다른 지역에서는 만들지 않는 빨래비누를 생산한다거나 유통망 또한 인도적인 상태를 취하게 되었습니다. 챕터 오, 이젠 알앤디에서 한 발 나가 씨앤디로 승부하라입니다. 개방과 협업은 기술 혁신 속도를 높이게 됩니다. 중소기업이야말로 오픈 글로벌 전략이 필요합니다. 내부 알앤디 역량을 다양화하고 글로벌화해야 합니다.
씨앤디 전략, 즉 연결 개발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은 외부의 알앤디 역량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내부 연구진들이 성공하기를 기다려 신제품을 출시하기보다는 외부의 자원을 빨리 연결해서 신속하게 상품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씨앤디 전략의 장점이라고 하는 것은 당신이 할 수 없는 이노베이션을 빠르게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씨앤디 전략에서 연결하는 대상입니다. 시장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경쟁 업체나 중소 또는 벤처기업들, 개인 특허 보유자들, 학계, 대기업, 정부 기관 등이 있습니다. 상당수 기업은 새로운 연구 개발 방향을 설정하기 위해 직원들의 창의적 사고를 격려하는 등 내부 기술 개발 능력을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지만 기업 내부 기술에만 의존하는 것은 위험도가 투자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이런 점에서 세계 일 위의 생활용품 기업인 피앤지의 씨앤디 연결 개발 전략이 최근 기업들로부터 개방형 기술 혁신의 사례로 주목받고 있는 이유입니다. 챕터 육 감성에 호소하라입니다. 제품에 인간적인 매력을 불어넣어야 합니다. 제품 본래의 목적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미지를 팔려면 제조업, 제조법, 디자인, 마케팅 등 모든 면에서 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고유한 정체성을 디자인화해야 합니다. 챕터 육 감성에 호소하라, 호소하라와 관련해서 첫째는 인간적인 매력, 즉 고객과의 밀착 관계 구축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재미로 승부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제조 방법이나 디자인, 컨셉, 마케팅 방식 등 모든 분야에서 기존 제품과 다름을 추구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디자인으로 승부해야 하는 것입니다. 챕터 칠 글로벌 엠앤에이로 눈을 돌려라. 엠앤에이 없이는 절대 글로벌 강자가 될 수 없습니다. 신흥국 기업이 글로벌 엠앤에이 주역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엠앤에이의 최대 강점은 일시에 지식과 조직력이 체화된 경영 자원을 획득할 수 있는 점입니다. 십여 년 전만 해도 아르셀로 미탈의 전신인 미탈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당시 미탈은 인도 변방의 꼬마 기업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기업은 세계 최대 철강업체로 연간 일억 천팔백만 톤의 철강을 생산하고 있으며 종업원 수도 삼십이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한 꼬마 기업이 어떻게 세계 최대 철강업체가 되었을까요? 공장 한 개를 짓는데 이 년 내지 삼 년씩 걸리는 시간이 아깝기 때문입니다. 창업 후에 직접 용광로 한 개를 짓지 않고 엠앤에이만으로 세계 최대의 철강회사를 일군 배경이 되는 철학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트리니다드 토바고 캐리비안 스팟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이천사 년도에 미국 인터내셔널 그룹으로 세계 일 위 기업이 됩니다. 또 이것이 이천육 년에 가면 룩셈부르크 아르셀로 세계 이 위 업체를 합병을 통해서 공룡이 탄생하게 됩니다. 세계 일 위지만 시장 점유율이 십 퍼센트에 불과했었습니다. 글로벌 엠 앤 에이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전혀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것보다 자기 사업 분야의 기업을 물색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내부 인력뿐만 아니라 외부의 산업, 지역 전문가, 국제적인 네트워크를 갖고 있는 자문기관 등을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인수한 뒤에는 문화적 이질감을 제거하고 두 회사가 동시에 추구할 새로운 비전과 동기 유발을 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투자은행, 회계법인, 법무법인, 컨설팅 회사 등과 지속적으로 정보 교류를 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엠 앤 에이가 여의치 않을 때는 과감히 포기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인수합병에 있어서 과욕을 부리는 것은 금물이라 하겠습니다. 챕터 팔. 위험을 감수하고 실패를 인정하라입니다. 창의와 도전의 씨앗을 뿌려라. 두 번째, 실패를 자산으로 활용하라. 세 번째, 단순한 아이디어에 그치지 않도록 직원들을 후원하라입니다. 엔디비아이의 지적인 솔직함에 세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스스로 솔직하게 실패를 인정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남들의 실패를 비난하지 않는 것이고, 세 번째는 실수를 자산으로 만들어가는 것이라 합니다. 국내 기업의 주요 아이디어 제안 제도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유닉스 전자라고 하는 기업은 제도에서 아이디어 제안 제도를 활용하는데 그 내용은 직원 아이디어로 탈모 방지 드라이어 등 대박 상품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코아로직이라는 기업은 제도로 에디슨 어워드라고 하는 제도가 있는데 이 회사에서는 매달 에디슨 어워드 시상을 하고 특허 출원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다음이라고 하는 기업은 아이디어 게시판이라고 하는 제도를 통해서 다음을 바꾸는 생각이라는 게시판을 통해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현대카드라고 하는 기업은 제도로 씨엘비, Change Leader Board라고 하는 제도를 통해서 사원 대리급 메달 합숙으로 혁신, 메달 합-, 합숙으로 혁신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씨제이라고 하는 기업은 이문화 체험 제도라고 하는 걸 통해서 해외 출장 시 이 내지 오 일간 현지 문화 경험 시간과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챕터 구. 다양성을 보호하고 공유 문화를 만들어라입니다. 창의성은 다양성에서 나오는 법입니다. 안과 밖의 벽을 허물어야 합니다.
포용의 문화와 공유의 문화를 구축해야 합니다. 리더가 직원들의 아이디어를 항상 경청하고 존중하는 자세를 보여야 하며 끊임없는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공유하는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소수의 탁월한 개인의 창의성뿐만 아니라 협업을 통해 조직 차원의 창의성을 이끌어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즉 조직 창의성이 강조됩니다. 챕터 십. 글로벌 인재를 확보하라입니다. 영원한 창조의 원천은 사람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현지에선 현지 사람이 해답입니다. 두뇌에는 국적이 없습니다. 페덱스의 사례입니다. 사무직뿐만 아니라 비정규직 배달 직원에게까지 기회는 공평하게 주었습니다. 내부 직원에게 충분한 교육과 승진 기회를 부여하는 피에스피 정책을 활용하였습니다. 여기서 P라고 하는 것은 피플입니다. 직원들을 가장 먼저 고려하는 것을 말합니다. S는 서비스입니다. 고객에 대한 서비스의 질을 높이는 것을 말합니다. P는 profit입니다. 회사가 이윤을 많이 남기는 것이 바로 피에스피 정책입니다. 매니저급, 즉 부장급 이상의 간부로 승진한 이들이 받는 리더십 교육과정이 있습니다. 간부의 리더십을 다각도로 평가하는 에스에프에이, Survey Feedback Action 제도가 있습니다. 제너럴 일렉트릭 회사의 사례입니다. 표준화된 인재관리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고 현지에서 채용한 인력들이 기업의 핵심 가치를 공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인재 확보 전략입니다. 잘 짜인 시스템과 유연한 사고가 중요합니다. 향후 몇 년을 내다보고 직급과 분야별로 인재 확보 계획을 세밀하게 짜고 반드시 이를 뒷받침할 인프라를 구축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틀에 박힌 사고방식은 금물입니다. 전 세계로 시야를 넓혀 핵심 인재를 데려오려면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유연하게 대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기존 조직원의 열린 사고방식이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창조적 전환의 프레임입니다. 고객 가치를 창조하기 위해서 과거의 키워드는 창조적 전환의 키워드가 중요합니다. 창조적 전환의 키워드를 통해서 사업 분야 관점에서 기존 사업의 발상을 전환해야 되고 빅 사이언스를 상업화해야 되고 기존 사업을 미개척 신사업으로 돌려야 되고 선진시장을 신흥시장 선점으로 다변화해야 합니다. 확대 재생산을 단절 변이로, 벤치마킹을 씨앗 뿌리기로, 목표 지향을 창조로, 위기의 관리를 몰입 재미로, 기술 우선을 감성 서비스로, 획일성을 개별성으로 바꿔야 합니다. 이런 걸 통해서 사업 방식도 바뀌어야 합니다. 사업 방식은 자체 완결에서 글로벌 네트워크로, 제조 경쟁력에서 감성 및 문화로, 자생적 성장을 성장이 아닌 엠앤에이로, 조직 문화는 성과주의에서 실패를 인정하는 거로, 스페이스의 문화에서 개방과 공유로, 관리형 인재가 창조적 글로벌 인재로 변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